네, 안녕하세요. 저는 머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습니다. 두피 이렇고요. 네, 애를 둘 낳고 나서 보니까 머리가 너무 많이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도 점점 얇아지고, 그리고 소갈머리라고 하죠. 그게 너무 많이 보이는 거 있죠. 그리고 머리에 힘도 없어서 파마를 하면 파마기가 아예 안 나타났어요. 그날 파마한 당일날만 파마가 좀 보이고, 그 후부터는 며칠 몇 번 감고 나면 파마기가 다 없어지는데, 처음에는 그 미용실이 잘못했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제 머리가 너무 푸석푸석하고 그리고 힘이 없어서 파마가 탱글탱글하게 남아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전 지금 파마한 지가 지금 거의 3개월 넘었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탱글탱글 많이 많이 탱글탱글해졌죠? 제가 생생테나 헤나를 알게 된 것은 머리숱이 없고 너무 머리 두피에 문제가 많다 보니까, 네, 근데 사실은 트러블이 난 건 아니고 자꾸 머리가 많이 빠지고 얇아지는 그런 두피 문제인 거죠. 그것 때문에 두피를 좀 좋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찾게 되었고, 그러면서 동시에 좀 염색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두피에 좋은 염색을 찾았는데 일반 헤나를 쓰다 보니까 일반 헤나는 파마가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파마가 먹을 수 있는 그런 헤나는 없을까? 왜냐면 예뻐지기도 싶기도 하고 두피도 잡고 싶고, 그러면서 동시에 파마도 계속 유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네이버에서 우연히 생생헤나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미용사는 사실은 헤나는 절대 쓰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머리가 곱슬이 다 풀린다고? 그래도 이분의 논문이라던가 그런 자료들, 출처 자료들 이런 것들을 보고 그리고 사장님 자체가 곱슬머리로 계속 파마를 유지하고 계시잖아요. 그거를 보고 믿고 한번 써보기로 했어요. 한번 썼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완전 그냥 빗자루 같던 제 머리가 탱글탱글 파마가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죠. 그래서 머리도 기르기 시작했고, 그리고 지금은 2주, 적어도 3주에 한 번씩은 계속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꼭 그렇게 지키진 않더라도, 저는 사실 아직은 새치는 없거든요. 그래서 꼭 지키진 않더라도 계속 머릿결이 점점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점점 머리가 많이 나고 있고요. 그리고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빠지는 머리보다 이렇게 나는 머리들이 점점 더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렇게 만족스럽게 살고 있고요. 그리고 친구들도 이제 점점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사실은 미용사가 먼저 알아보더라고요. 머리가 많이 나기 시작했다고.
그리고 두발도 점점, 그러니까 모근도 점점 굵어지기 시작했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미용사님께 생생헤나를 알게 됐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계속 사용하면 되겠다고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분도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헤나를 사용해도 컬이 남아있을 수 있는 헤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셨고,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그리고 가장 옆에 있는 제 남편조차도 그런 거 알아봐서 남편도 지금 같이 2, 3주에 한 번씩 생생헤나를 사용을 해서 계속 헤나 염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생헤나를 사용을 했었을 때에 새치만 잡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두피 보호나 모발이 더 나는 것뿐만 아니라 파마 컬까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헤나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계속 쓰겠지요. 네. 잘 못 찍는데 그동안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